신성델타 주주 여러분, 대응 전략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오늘 주가가 육십 일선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갔습니다. 그 가격이 육만 삼천사백 원이었고, 자, 내일 유월 십일자 대응 전략은 정확하게 육만 삼천육백 원 돌파하면 시장가 매수하세요. 그리고 우리는 칠만 원에 매도하는 겁니다. 설령 주가가 육십 일의 박스권을 이탈해서 급락이 나왔을 때는 사만 팔천이백 원부터 사만 천팔백오십 원 사이에서 매집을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 차 목표가 구만 원에서 전량 매도할 거고, 주가가 현재 구간 내일부터 바로 올라가면 구만 원에서 물량을 오십 퍼센트 정리하고 육만 원, 칠만 원 지지 바탕으로 매수를 받고, 그 다음에 십이만 원에서 전량 매도할 겁니다. 특히나 현재 이 세력 입장에서는 특허가 엘케이 구십구 특허 육 번 특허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급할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슈 하나만 빵 터지면 주가를 크게 폭등시켜 줄 거예요. 이거와 마찬가지로 지난 유월 사일자입니다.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초과학기술 신문명시대, 눈 깜빡할 사이에 페이지가 넘어가는 인공지능 무한경쟁 시대가 열렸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어떤 이슈를 바탕으로 이 주가 일 차 구만 원, 이 차 십이만 원, 삼 차 엑스원까지 올라갈지 자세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유월 구일 업데이트된 신성 델타테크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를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투자 보고서가 없거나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 문자로 신성, 신성이라 문자 남겨주시고 바로 보고서를 받고 일 페이지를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자, 현재 왜 일 차 목표가가 구만 원이 될 수밖에 없는가? 왜 십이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가? 왜 엑스원까지 최고점을 잡았는가에 대한 것은 반드시 지분구조를 통해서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누가 세력이고 이들의 평균 단가, 샀던 가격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다면 현재 구간 지루하지만 매집을 해야 되는 구간이 맞습니다. 자, 시총은 일조 육천억입니다. 최대 주주가 구본상이 삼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유동주식수가 육십오 점 팔 퍼센트, 외국인이 팔 퍼센트가량, 개인과 기관이 오십칠 점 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 삼 대 세력의 평균 단가를 자세하게 분석한 다음에 일 차, 이 차 최종 목표가까지는 끌고 가셔야겠죠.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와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세력의 매집 구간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지난 이때였죠. 십일월 십삼일부터 주가가 우파동으로 급격하게 세 가지의 이유를 들어서 올라갔습니다. 뭐 첫 번째 다들 아시겠지만 구글에서 자, 양자 컴퓨터 관련 윌로칩이 개발되었다 해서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신성델타테크가 초전도 섹터에서 양자 컴퓨터 섹터로 엮이면서 주가가 한번 올라갑니다.
그다음 주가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갔는데 유라시아 특허도 있고 한국켄텍과 공동 특허도 있고 그 다음에 칠 번 특허, 공동 특허 다양한 이유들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때는 세력이 매집을 크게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주가가 내려갔을 때 세력이 매집을 진행했는데 이때 삼 대 세력의 평균 단가가 나오죠. 현재 기관계가 꾸준하게 사고 있습니다. 사만 사천삼백 조가를 매집하고 있고 외국인은 저 꾸준하게 지금 팔고 있다가 최근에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개인은 현재 손절 물량 내놓고 있습니다. 즉 세력은 기관계입니다. 특히나 지금 투신이 지금 쓸어 담고 있고요. 사만 사천 조가량, 연기금이 만 오천 조가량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월 십삼일부터 기관의 평균 단가는 팔만 육천육백사십일 원입니다. 매도했던 개인 세력은 자 팔만 사백삼십오 원, 외국인의 평균 단가 좀 낮죠? 자, 칠만 구천칠백구십칠 원. 그래서 현재 사만 사천 주를 매집한 이 기관 세력 기준으로 팔만 육천육백사십일 원 기준, 현재 이들은 수익권입니까? 손실권입니까? 이것부터 파악하셔야 됩니다. 현재 오 번 특허, 육 번 특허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것은 일종의 재료일 뿐입니다. 재료를 바탕으로 올려줄 만한 이슈지 결국 세력이 매집 구간까지는 최소 올라갈 걸로 보고 있어요. 현재 구간부터 손실 중이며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가량 손실 중입니다. 당연히 지금으로부터 최소 오십 퍼센트 폭등 여력이 남아있고 그게 일 차 구만 원 정도가 된, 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력이 어떤 그림을 그리면서 추가적으로 올려줄지 그 패턴에 대해서 연구한다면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 그 구간에서 매도하시면은 되겠네요. 자, 그럼 세력이 삼각수렴으로 일단 올려줄 겁니다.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이었을 때 현재 저점, 고점, 저점, 고점, 그 다음에 저점을 찍고 이 구간 고점으로 가겠네요. 그 구간이 구만 원 정도로 보이고 있고 최 박사가 이 구간 계속해서 강조했죠. 자, 그러면 어떤 이슈와 재료를 바탕으로 구만 원까지 폭등을 시켜줄까요? 최근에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이 오 번 특허 저저항 세라믹 화학물에 대한 이슈가 최근에 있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이었죠. 이때 보정서가 수리가 되면서 주가가 올라갈 줄 알았는데 오히려 박스권 내려갔습니다. 그러다가 유월 사일자에 이재명 대통령이 발언에 초과학이라는 문구를 써가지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재명의 발언을 자세하게 들을 필요가 있어요. 현재 신성델타의 테마는 이게 보시게 되면, 자, 어, 죄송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차 전지가 있죠. 소재와 부품, 초전도체, 그 다음에 엘지 마그나, 로봇산업, 로봇산업. 이 로봇산업 중에서도 자, 에이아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양자가 들어가요. 그럼 현재 이재명은 에이아이 정책주로서 어떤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까?
하겠습니다.
이 대통령은 산업 공약으론 인공지능 산업의 백조 원 투입을 약속하며 에너지 고속도로와 국가 에이아이 지도로 에이아이 산업의 인프라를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마 최 박사가 보기에는 이 에이아이 투자 인프라로 주가가 폭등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자, 민주당 측에서 신성델타 이 창원에 대한 이 공장 방문했었죠. 지난 오월 이십삼일 금요일 열한 시쯤에 부울경 메가시티를 조성하겠다고 해서 자, 보세요. 창원 국가산단에 소재한 신성델타테크를 방문해서 자, 스마트 제조 현장을 찾고 시니어 대상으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로봇 레미를 직접 만났다고 했습니다. 이제 신성델타는 오 번 특허, 육 번 특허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오면 대박이겠죠. 그런데 언제 나올지 언제 합니까? 내규가 삼 개월에서 사 개월로 변경될 것도 모자라가지고, 자, 여러분들 유월달에 나올까요? 안 나오면 칠월달에 나올까요? 이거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세력 입장에서. 자, 이번에 이재명이 에이아이 광주 언급을 했습니다. 자, 부산 부울경 메가시티 한 번만 언급하면 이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그 전에 우리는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 이 박스권, 지난 육십 일 동안의 이 박스권을 잘 견뎠고 잘 해냈습니다. 자, 내려가면 여기는 매수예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사만 천팔백오십 원부터 사만 팔천이백 원은 매집이 맞고, 그 다음에 얼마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가라. 자, 칠만. 아, 제가 흥분했네요. 저도 잘 간혹가다 까먹습니다. 자, 제 개인 소통방에 다 적어드리고 있죠. 저도 한번 봐야 되겠네요. 자, 보시게 되면 신성델타 목표가 구만 원, 십이만 원 잡아드렸고요. 삼 차 목표가 컴인핸드가 가틀리 패턴, 최종 목표가 보고서 참고하세요. 저점 매수는 여기 알려드렸고요. 돌파매매 칠만 오천 원, 단타거리는 자, 육만 삼천이백 원 돌파 시작가 따라가세요. 칠만 원 매도인데 아마 육십 일선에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본절콜 걸어 놓으세요. 그럼 단타거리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칠만 오천 원 돌파 이 박스권 상단 여기 돌파 및 시작가 따라가면 구만 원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에서 어떻게 갈 것인가? 아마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고점을 찾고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이렇게 갈 수도 있겠네요. 저점과 아까 말씀드린 거. 하지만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 딱 저항받습니다. 구만 원에서 손잡이 이렇게 만들 거예요. 여기 스스로 담아야 됩니다. 그러면 대칭 맞고 올라가니까, 자, 우리는 다음 목표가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여기가 엑스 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원래 주가가 내려갈 때 A는 세 개로 올-, 내려가요. B는 세 개로 올라갑니다. C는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내려가는데 현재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가는 게 맞아요. 일반적으로. 그런데 여기 전저점 오만 삼천팔백 원을 깨지 않는다면 이 주가는 자, 절단 났죠? 그러면은 상승, 그러니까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최소 구십 퍼센트를 되돌립니다. 그래서 십이만 원에 매도하시면 돼요. 이 대응을 최 박사가 소통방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최 박사님, 난 이거 매집하기 싫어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자, 종목제 나가고 있잖아요. 자, 유월 달에 벌써 백 퍼센트 달성되었습니다. 한국 비엔씨 십삼 점 구 퍼센트, 시선 에이아이 십팔 퍼센트, 코스텍시스 십팔, 삼, 아, 죄송합니다. 십삼 점 팔 퍼센트, 와이즈넛 이십이 퍼센트, 아홉 시 사십팔 분 매도 사인 알려드렸고요. 좋은 사람들 십이 퍼센트, 자, 어, 아홉 시 오십삼 분에 알려드렸고, 에르코스, 자, 십구 점 칠사 퍼센트, 열두 시 십오 분에 정확하게 수익 챙겨드렸고요. 오늘 밤엔 종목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몇 시냐면요.
오늘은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내일 아침에 낼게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냈잖아요. 이거 벌써 근데 수익이 몇 프로죠? 자, 달달합니다. 그래서 최박사 믿고 따라오신 분들, 자, 육십 일 동안 지루했잖아요. 자, 이거 다 더해보세요. 여러분들 수익 얼마입니까 지금? 내가 신성의 목을 매기보다 제가 뭐라 그랬죠? 아, 이거 안 되겠다. 오월 달에 종목 갈아타자 해가지고 제가 이거 수익 챙겨드렸잖아요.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이라도 단 한 주 늦지 않았습니다. 뭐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한 주 괜찮아요. 내가 심심하니까 미치고 팔짱 뛰노르십니다. 언제 올라, 언제 올라, 언제 올라. 짜증만 나실 거예요. 저도 짜증납니다. 나는 안 샀는데 나도 짜증이 나요. 뭐 최 박사가 이것저것 찾아보고 있죠. 뭐 캐나다 특허가 어떤지, 오삼육이 어떤지, 오삼칠이 어떤지 계속해서 이런 거, 뭐 일본 특허청에 대한 것도 자료 찾아보고 있고, 캐나다 특허에 대한 이거 자 바뀌었죠 저번에. 새로운 특허 대리인을 임명한다는 것을 알립니다. 이거 제가 다 알려드렸죠. 이석배 씨에서 캐나다 법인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미국 특허는 어떤지 계속해서 주목하고 있는데 너무 심심합니다. 자, 엘케이 구십구 될까요? 저도 의문이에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거와 별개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수익은 솔직히 말할게요. 저는 토마토 시스템이 뭐 하는지 몰라요. 동방도 모릅니다. 전 여기 있는 모든 종목들 어, 뭐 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다 맞았습니다. 여태. 자, 한두 개 빼고 다 맞았죠. 여기 있는 수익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올라갈 자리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 현재 신성델타가 안 올라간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보세요. 고점 신호가 나왔죠? 고점 신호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점 신호가 세 번 나왔다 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횡보치죠? 횡보치입니다. 발상 올라가요. 골든크로스 나무 따라가야 됩니다. 무조건 시작가 긁어야 돼요. 마찬가지요. 여기도 자 고점 신호 나오고 고점 나오고 그 다음에 자 좀 내려보겠습니다. 저점 신호가 세 번 나왔습니다. 박스권 횡보치죠? 혹시 내려가면 여기는 전재산 몰빵해야 됩니다. 아파트 파셔야 돼요. 자, 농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주가는 여기까지 가도 단기 수익이 얼마예요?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자 십이만 원까지, 그리고 엑스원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올라갈 자리긴 한데 너무 시간을 끈다 이겁니다. 그래서 추천주로 한번 심심하니까 잡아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항상 기준을 삼는 것은 투자보고서입니다. 자, 신성델타 투자보고서를 꼭 받아보세요. 상단의 번호로 신성이라 문자 남겨주시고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그 다음 신성델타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자, 신성델타 브리핑과 이슈 재료, 그 다음에 자 추천주들 보세요. 자, 댓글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조금 내리면 이렇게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잖아요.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들어오시기 전에 구독자 확인용으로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 신성이라고 반드시 문자 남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클릭, 클릭해 보겠습니다. 항상 제가 인증하죠. 진짜 소통방이 있고 이렇게 인증한 사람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자, 그 어떠한 절차도 없이 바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바이포도 자 보고서 아이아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이런 것들 다 알려드리잖아요. 목표가, 매수가 얼마 이렇게 다 알려드리잖아요. 이런 것들만 사도 수익이 어마어마합니다. 최 박사가 지금 오늘 컵라면에다 참치 넣어가지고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바쁜, 바빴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하고 싶었는데 대한전선, 카카오, 솔트룩스, 포바이포 오늘 신성 찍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째인데요. 지금 현재 시간이 아 열 시까지 찍으면 한 두 개는 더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심심풀이 종목 한번 받아보세요. 자, 들어오실 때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이팔공 칠사오 신성이라는 문자 보내주시고 소통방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고요. 보고서 받아보세요. 근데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댓글에 클릭하면은 바로 맨 위에 고, 자, 링크를 누르면 자동 번호가 나옵니다. 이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바뀔 겁니다. 자, 화면이 안 바뀌면 모르기 때문에 직접 번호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자, 투자 보고서 받고 싶다. 신성. 그리고 문자 보내고 링크를 클릭하면 소통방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별 대응을 현재 지금 받고 있거든요. 자, 이번에 주가가 폭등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 대일 맞춤별 그리고 그룹별로 대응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대응이 되느냐. 자, 현재 우리가 가격별 대응이 다르다라고 최박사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삼만 칠, 자, 육만 원 이하. 이분들은 일 번입니다. 이분들 현재 지금 수익권이에요. 그러면 이분들은 현재 본절치기를 할 게 아니라 구만 원에서 전량 매도하면 됩니다. 다시 잡고 그 다음에 자 육만 원, 칠만 원 잡으면 십이만 원 매도하면 수익률 백 퍼센트가 나와요. 이거 제가 지금 짜고 있죠. 그리고 육만 칠천 원부터 구만 원은 어쩔 수 없습니다. 약수익 본절로 나오셔야 돼요. 아니면 오십 퍼센트 물량을 정리한 다음에 육만 원, 칠만 원 잡고 다시 십이만 원까지 끌고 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이에요. 구만 원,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 십오만 원이요. 십오만 원, 십팔만 원입니다. 이분들은 전부 다 맞춤별 대응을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냥 신성델타 보고서 받아볼 겸 신성, 그 다음에 소통방 입장할게요. 신성이라 문자 남겨주시고요. 가격대별 플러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남겨주시고 주가 폭등했을 때, 폭락했을 때 그룹별 대응을 최대한 도와드리고자 하니 반드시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가격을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면 십이만 팔천오백 원 이렇게 남겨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뭐 다들 보셨잖아요. 자, 한국 비엔씨 보셨고 시선 에이아이, 코스텍시스 보셨으니까 와이즈넛하고 좋은 사람들 에, 에르코스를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아침에 종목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얼른 입장하셔가지고 종목 받아보세요. 그리고 현재 내가 조금 더 좋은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로 종목이라 남겨주시면 여러분께서는 브이아이피 추천주 받아볼 수 있는데요. 아침에 받아볼 수도 있고 저녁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시부터 아홉 시에는 시초가 때 하나 받아볼 수 있고요.
또 종목이 좋은 게 나온다면은 종가 때, 자, 밤 아홉 시에서 열 시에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 종목 받기를 희망하는 자, 종목이라 문자 남겨주시고 종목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인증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좋은 사람들입니다. 오백육십삼 분이 보시는 가운데 유월 구일날 추천해드렸고요. 이 종목은 단타, 중장기 수익이 모두 가능합니다. 세력평단가 육백구십 원, 현재가 천백오십이 원, 매수가 천백오십이 원부터 그 다음에 손절가 안 왔죠. 자, 일 차 목표가 천이백구십팔 원 정확하게 매도사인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라갔을 때는 사십 퍼센트 수익과 팔십 퍼센트, 최대 백십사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걸로 보고 있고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매수 이유는 자, 이재명 남북 경영 및 바닥권 매집입니다. 이게 보시게 되면 조금 내려볼게요. 자, 그, 좀 그림 맞네요. 이백육십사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여덟 시 이십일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 현재 최 박사가 어디에 매도사인 알려드렸냐. 자, 유월 구일 날에 정확하게 이백오십팔 분이 보시는 가운데 아홉 시 오십삼 분에 얼마냐? 천이백팔십구 원 수익 오십 퍼센트, 아, 죄송합니다. 수익 오십 퍼센트 확정하겠습니다. 물량 절반 우리는 덜었어요. 자, 우리 어디를 잡았냐? 여기부터 여기 라인을 지금 먹은 겁니다. 최고점이 천삼백오십팔 원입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검증해 봐야겠죠. 자, 최고점이 정확하게 유월 구일 네, 두 시 삼십 분에 정확하게 달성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와이즈넛입니다. 유월 구일 추천주 오백육십삼 분이 보셨고, 세력평단가 만 오천팔백구십 원, 현재가 만 오천구백 원 정확하게 자, 우리가 매집을 하거나 돌파매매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정확하게 매수 사인 알려드렸습니다. 손절가 안 왔죠. 그 다음 일 차 목표가 만 팔천 원 십이 점 팔 퍼센트 달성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가 도중에 찍다가 내려가서 매도 사인 알려드렸습니다. 매수 이후 반등 구간과 이재명 에이아이 테마주 올라갈 걸 보고 있고요. 이백오십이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어디에 매도 사인 알려드렸냐. 자, 유월 구일 날에 자, 아쉽군요. 이 차 목표가가 이만 칠천, 아, 죄송합니다. 이만 칠백 원 잡았는데 좀 더 아래로 잡을 거라면서 좀 아쉬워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 만 구천삼백사십 원 구간에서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수익을 이십일 퍼센트 챙겼고요. 제 차 제가 계산해 보니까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백삼십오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먹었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먹었습니다. 최고점 만 구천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아마 우리가 round figure라 그럽니다. 심리적인 마지노선 이만 원에서 아마 던졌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최고점이 자, 만 구천구백구십 원 정확하게 찍고 주가가 내려갔죠. 지금 보시는 종목은 에르코스입니다. 유월 구일 오백육십삼 분이 보시는 가운데 추천드렸고요. 자, 세력평단가 칠천육백 원, 현재가 만 칠천육백구십 원, 매수가 플러스 일 퍼센트 시작가 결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안 왔죠. 일 차 목표가 달성, 이 차 목표가 이만 칠백 원 달성, 그 다음에 삼 차 목표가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도중에 이 중간에서 우리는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 이유가 반등감 이재명의 저출산 테마주 해가지고 이백사십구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여덟 시 이십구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자, 어디를 챙겨드렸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최고점이 이만 이천백오십 원 찍고 주가가 내려갔는데 너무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이만 이천백오십 원 한 시에 정확하게 찍은 것을 화-, 확인하였습니다. 자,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부적 꺼내가지고 한번 미신을 동원해야겠어요. 자, 유월 십일 날 자, 신성델타 폭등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저번에 부처님 오신 날에 절에 가가지고 이 도선사에서 찍었던 영상입니다. 자, 이거 찍자마자 바로 삼부토건, 자, 좋은 소식이 나왔죠? 자, 신성도 이번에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신성델타 폭등을 반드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참나, 제가 이 나이 먹고 참 미신까지 동원하니까 웃음이 나오는데요. 원래 그렇습니다. 주식판이. 내가 간절해야 돼요. 간절해야지 신도 그 기도를 들어주고 그 방향대로 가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간절하신 분들만 수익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좋은 종목을 받기를 원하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종목, 그 다음에 신성델타 투자보고서 받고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시 싶으신, 아, 죄송합니다. 싶으신 분들 신성, 그리고 신성 보내주시고 링크 클릭하고 소통방 들어와서 실시간 신성델타 브리핑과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정보 꼭 들으셔가지고 수익 극대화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실 때 가격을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